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음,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저는 엠비입니다.
음, 갈 거예요?
어디?
평창.
아,
그 초청장 받으셨다며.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음, 가는 쪽으로.
어.
아, 아니에요.
왜? 아니, 내가 그 자리를 빛내줘야지.
빛내주, 엠비님, 빛은 안 나.
반짝반짝. 응? 아, 그래?
빛나진 않고, 그냥 그런 건 있겠지. 그, 뭐랄까, 어떤 코믹함?
코,
그 왜, 그 개그 프로를 봐도 있잖아요. 그 대사를, 대사를 한마디도 안 쳤는데도, 그 등장만 해도 빵 터지는 애들.
대살이란다. 아, <laughs> 그래, 그, 그런 애들 있지, 그런 애들 있지.
응? 응. 그치. 그런 쪽이실 것 같아. 그냥 생각만 해도 웃겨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초청장 못 받아 질투하시는구나, 이.
나라를 그렇게 아작을 내놓고 사람들 앞에 나서고 싶을까?
나의 존재함, 어떤 존재감, 건재함. 뭐 보여줘서 나쁠 거 뭐 있나. 반가워할 거야.
건재함?
아, 건재함.
그러면 저 올림픽 끝나고 소환되실 때 휠체어 타기는 어려우시겠다.
아, 그,
그렇잖아요. 이 초청 받아서 가실 때는 건재했는데 끝나고 소환되실 땐 갑자기 휠체어를 타봐. 그럼 이상하지.
아, 그런 게 있네?
그 생각도 해야 돼요.
아, 그 생각, 그걸 생각 못 했네?
개막식 땐 건재하고 폐막식 땐 아파.
그럴 수도, 그럴 수 있지, 근데. 그럴 수 있지.
에이.
건강이라 하는 것은 하루 상관도 왔다 갔다 해. 어제까지 멀쩡했던 사람이 오늘 갑자기 비실비실 한두 번 보나? 괜찮아. 나는 탈 수 있어. 응.
근데 형님이 미리 앞에서 다 하셔가지고.
아, 맞아. 아, 우리 쌍둥이가 그 다 했어. 그 카드를.
음.
앞에 먼저 다 전부 쳐가지고 말이야. 내 뒤에 똑같은 또 치면 그, 아, 안 산다고, 그거는.
그럼 똑같은 거 또 치면 안 터져요.
에이. 그러니까, 나는 좀 더 막 나다운 거. 나, 뭐, 나만의 개성을 살 수 있는 거. 그런 퍼포먼스를 뭐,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아직 뭐 시간이 있으니까.
그 저기 낼름낼름 하는 거, 입술에 침 바르는 거, 그건 꼭 해주시면 좋겠다.
응. 아, 이거? 요거?
네, 그 그렇지.
아, 요 스피드는 나를 못 따라와, 아무도.
<laughs> 예.
요거는 있잖아. 이게 타이밍이 없어. 너 이거 다 이렇게 하는 거거든.
네. 아이고.
포토라인 딱 써가지고 내가 떡 돌린 거지, 떡, 떡.
재밌다.
그지?
예, 대박.
자, 기념으로 떡 돌릴게요.
예.
성실히 임하고 있으면 떡 드시고, 아, 식기 전, 어, 드세요. <laughs>
그래, 저, 그거 해요. 예, 진짜 재밌겠어. 예.
한번 볼게. 뭐, 딴 것도 뭐 있나 좀 생각을 더 해보고. 일단, 들어가자고. 이거 들어가.
아이, 그거 좋은데, 아주.
아, 아.
이제, 그래, 저, 일단 들어가서, 예, 얘기합시다.
아이들 부럽나? 그 모래사 아쉽나, 그러면.
들어가서. 어서오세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음.
그 엠비님 시절에 그 짓도 했다며요.
그지?
예.
뭔 짓인지 모르지만 왠지 했을 것 같아. <laughs> 뭔 안 했겠나. 말, 말해, 뭔데, 뭔데.
그 디제이님의 해외 비자금 좀 찾아보라고. 그래서 심지어 미국 국세청 직원한테까지 뇌물 줬다며.
아, 그 뉴스 떴지?
떴어.
잘 뜬다?
국가 안보에 써야 될 돈 특활비를 빼돌려가지고 그걸 미국 국세청 직원한테 뇌물로 줬어.
근데 심지어 그렇게까지 했는데, 이 년을 그래 했거든?
예.
근데 안 나왔어, 비자금이.
아이고 저런.
그냥 뭐 돈만 날렸지, 뭐 수고비면 뭐.
뇌물로 국민 혈세를
어, 미국에다. 어, 국가안보에 써야 될 돈을.
안보에 써야 될 특활비를 빼돌려가지고 정적들을 음해하기 위한 공작질로 날려먹었구나.
어.
이야.
<laughs> 아, 뭐 이거 갖고 놀래. 나 아직 내 밑바닥 다 안 보여줬다.
에휴, 에라이, 아이고.
어? 어머머?
에이.
에라이라니?
그게 할 짓이냐, 진짜, 아이고.
어? 아, 어이, 말을 놔? 어, 내 오빠야?
빵은 내가 선배야.
빵을 쏘.
아이고, 안보 털어먹으면서 국제범죄까지 저지른 거는 진짜 입이 쩍 벌어진다. 와, 아이고, 참.
같이 털어먹은 분이 이러시면 안 되지. 뭐야, 이거. 뭐, 머무득이야, 머무득이 뭐라. 그럼 웃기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참, 그래도 어떻게 개한테 비교를 합니까?
아, 속담이잖아. 왜 그래.
진짜 너무하신다. 응? 내가 진짜 그 모든 감정을 다 싹 빼고 냉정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빼, 빼. 응.
국민 혈세로 만들어진 이 국가 안보에, 안보에 써야 될 돈이 특활비잖아요.
그,
근데 안보에 써야 될 돈을 빼돌려서 뇌물로 받아먹은 다음에 그 돈을 가지고 전직 브이아이피를 음해하기 위해서 미국 국세청 직원한테까지 뇌물을 갖다 바치는 공작질을 했어. 응? 국가 안보를 망치는 동시에 국제 범죄까지.
와, 여덟 줄에 걸쳤어. 깔끔한 정리. 감사합니다.
혹시 간첩이세요?
간첩, 예, 예, 예.
난 진짜 그 감정 싹 빼고 굉장히 이성, 이성적인 그 상태에서 여쭤본 거예요. 그 너무 합리적인 궁금증이지, 이게.
합리적인 궁금증이란 건 인정.
그러니까.
응.
이 안보 털어먹음과 동시에 국제 범죄 저질러서 이 국익에 해를 끼치는 건 주로 간첩들이 하잖아요. 그렇지 않다면 도대체 정체가 누구세요? 이런 궁금증이 지금 자연스러운 상황이에요.
자, 바톤을 이어받았어.
예.
근데 이제 이게 그런 거예요. 내가 다 독박을 써야 될, 응? 그런 상황이라 보다는 바로 이런 짓을 얼마든지 하게끔 만들어준 우리 세력들. 보수 극우들의 어떤 조언과 격려, 그거와 작전, 그들의 바람, 그들의 계획. 그것에 내가 동조하고 그러한 일들을 함께 했던 것이지 않겠느냐. 응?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알아야 될 것은 바로 이따위 것들이 보수라는 자들이며 지난 구 년 모든 농단질의 배후에 그들이 있다는 것이다.
그건 인정.
그러니까.
그 이제 가짜 보수 사기꾼들의 시대는 끝내야 돼.
그럼 친일 극우들이 나라를 너무 마음대로 먹었어.
응?
다채롭잖아. 매국의 흔적이 너무나 화려하다고.
에휴, 그래서 이제는 엄한 곳에 가서 헛소리들이나 하지 말고 구년 농단질 세력이랑 정당들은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됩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지.
그렇지요.
이런 거에 대해서. 국가안보 털어먹고 멀쩡한 사람 음해하려고 미국에까지 뇌물까지 갖다 준 거에 대해서 그 당시 책임 정당으로서 입장을 밝혀야 된다. 응? 그런데 만약에 할 말이 없다면 꺼져.
그럼 꺼져.
이제 그 지난번에 이렇게
응? 싹 다 나가. 좋은 말로 할 때.
에이, <laughs> 그러나 우리 애들이 어디 나갈 애들인가. 지금도 봐봐. 올림픽에다 침 뱉으면서 북한 북한 안보 안보 종북몰이 응? 안보 장사하면서 그걸로 연명하고 있는데 뭘 봐봐. 오늘도 그런 발표를 하는 거 봐봐. 응? 자체적인 댓글 부대 애들이랑 여론몰이하고 열심히 하고 있다니까.
구 년 동안 안보를 그렇게 털어먹어놓고도 여전하구나.
부끄러움 일도 없어요. 책임감? 미안함? 아이고 깃털도 없네 이 사람아. 아이고.
진정으로 나라 안보를 위한다면 없어져야 될 당입니다. 안보 털어먹고 응? 사찰, 음해, 뇌물, 국제범죄, 선거 개입, 여론조작. 아니 도대체 안 없어져야 될 이유를 상식적으로 말해줘봐요. 응? 왜 나만 여기서 이렇게 벌 받냐고. 얼른 가서 다 끌고 들어와요. 어디가? 요. 응? 왜 제자리 걸음합니까?
가셨습니다.
너도 한패 아니냐?
전 여기 직원인데요.
근데 왜 들어와 있어 다시?
참관인. 계시오! 기, 아,
아이고 짖지 마.
아이고, 여기 계시네.
여기 씨요. 예.
예, 아이고.
안 그래도 기다리고 있었시요.
기다려. 예? 왜 때려요, 낯설게? 이상하잖아. 아니, 걸빙애미가 지를 왜 기다려요?
뭐 좀 상의할 게 있어서 그래요.
아! 느낌이 왔어. 말 안 해도 돼요. 드디어 커밍아웃 하시려고 그러는구만. 예. 아, 아니지, 아니지. 커밍아웃, 솔, 솔밍아웃, 솔밍아웃이구나, 솔밍아웃.
솔밍, 솔밍이라 그게 뭐예요?
그지? 애시당초 남편 같은 건 없고, 사실은 이날 때까지 자, 모태 솔로로 살아시오라는 걸 밝히는 솔밍아웃! 아이, 환영해요!
뭐라는겨. 아이고 지가 그딴 걸 왜 해요?
용기를 냈어! 아니요?
아이고 참.
그런 거 아니면은 걸빙애미가 지랑 상의할 게 뭐가 있디야?
아, 저기 이번 설띠 그 저기 씨름대회 있잖요.
그치.
지가 거기 응원단장을 맡게 되시오.
월날이야?
걸빙애미가 왜 응원대장을 맡아?
왜요? 뭐 지는 하면 안 돼요?
안 되지요. 그럼 출전은 누가 해요?
원래 아, 다른 사람이 오면 되지요.
아이, 그거, 그거 아니지. 이거는 백미가 빠진, 강호동 빠진, 자, 이방이 빠진 설날 장사요.
뭔 소리요?
걸빙애미가 최고로 잘하는데, 씨름하면 걸빙애미, 걸빙애미면 씨름.
참.
걸빙애미가 등장하는 순간 상대방은 바로 겁에 질려서 그냥 기권. 예? 그래서 씨름대회에 생긴 이래. 참, 우리 마을 대표는 늘 걸빙애미가 도맡아 왔잖요. 예?
되시오. 그렇지만 저기 올해는 출전 안 하고 응원할게요.
응.
그러니까 저기 응원가로 뭐가 좋을지나 좀 골라줘봐요.
어, 생각해보면 후보는 있나?
야, 그 저 지 생각에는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예. 응. 어떤 거 뭐 연구했어?
모창으로 올까요? 지 목소리로 올까요?
아, 마음대로 해요.
헐까 말까 헐 때는 히라.
오창을 해요.
음. 대치기! 긴가민가 할 때는 하지 마라. 잡채기! 들어올릴까 말까 할 때는 가던 길 가라. 들배지기!
어, 괜찮네.
그치요. 이걸로 하면 되겠지요.
근데 허가를 해줄라나 모르겠네.
허가라니요?
씨름 조직위원회한테 허가를 받아야 돼요.
아이고, 무슨 응원가 하나 부르는데 허가를 받고 자식 올 게 뭐 있대요.
모르는 소리 하고 있어. 응원가도 허가를 받아야 되는겨.
야?
그래가지고 이번이 몇몇 가수들이 평창올림픽 응원가 만들어가지고 이제 불렀는데 올림픽 조직위원회에서 주의 줬잖아.
원래.
조직위원회에서 승인해줄 수 없는데 공식 응원가인 것처럼 마치 그런 식으로 홍보하고 그러면 안 된다고 주의 줬어.
음, 그죠. 응원가도 허가를 받아야 쓰는구먼.
귀찮지요? 귀찮을 껴. 얼굴에 벌써 써있는데 뭐 귀찮아 죽겠네라고.
아이고.
그러니까 응원 같은 거 하지 말고 그냥 출전해요. 아, 부모가 물려주신 거 탁월한 재능을 왜 썩히려고 그래, 아깝게.
아유, 됐시요. 썩히든 말든 지가 알아서 할 테니까.
아, 소가 한 마리인데.
저기,
어, 아.
절빙애미는 그냥 가요, 인자.
절빙 애비라니까 자꾸 애미라고 그래요. 내가 여자로 보여요, 이거?
가끔 그렇게 보여요.
그래요.
말이 아주 그냥 겁나게 많아가지고.
왜 그런 식으로 또 둘러대려고 그래요.
가요.
그나저나 <laughs> 내가 이거 하나 확인하고 가려고 가긴 가는데, 이게 내가 듣자니까 걸빙애비가 예전에 저기 강호동이도 들배지기로 들어서 던졌다고 그러던데 참말이야?
뭐요? 맞고 갈게요?
그냥 갈게요.
예, 가요. 가던 길 가요. 가던 길 가라. 아주 오기만 해봐, 그냥. 아주 그냥.
이봉거리를 던졌다는 얘기도 있어.
노래나 들어야 쓰겠네. 수선화, 어기여차. 이런 것도 또 힘을 줘서 해야 돼. 여차! 차, 차, 차!
그다스 만나만 볼 수 있어요. 내 눈에만 보여요.
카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씨.
담아둘 거야.
그만하시라고. 그만하시라고. 응? 백반에서 하세요. 왜 신청곡 스테이지까지 넘어와.
알겠습니다. 육팔일공 님 청하신 이재성 그 집 앞.
그다.
거거든.
아이고.
포토라인 딱 써가지고 내가 떡 돌린 거지. 떡, 떡.
재밌다.
그지?
예, 대박.
자, 기념으로 떡 돌릴게요.
예.
성실히 임하고 있으면 떡 드시고 한 식기 전, 어, 드- 드세요. <laughs>
그래, 저, 그거 해요. 예, 진짜 재밌겠어. 예.
한번 볼게. 뭐, 딴 것도 뭐 있나 좀 생각을 더 해보고. 일단 들어가자고. 이거 들어가.
아이, 그거 좋은데, 아주.
아, 아.
이제, 그래, 저, 일단 들어가서, 예, 얘기합시다.
아이들 부럽나? 그 모래사 아쉽나, 그래.
들어가세요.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예.
음.
그, 엠비님 시절에 그 짓도 했다며요.
그지?
예.
뭔 짓인지 모르지만 왠지 했을 것 같아. <laughs> 뭔 안 했겠나. 말, 말해, 뭔데, 뭔데.
그, 디제이님의 해외 비자금 좀 찾아보라고. 그래서 심지어 미국 국세청 직원한테까지 뇌물 줬다며.
아, 그 뉴스 떴지?
떴어. 왜, 그 개그 프로를 봐도 있잖아요. 그 대사를, 대사를 한마디도 안 쳤는데도 그 등장만 해도 빵 터지는 애들.
대살이란다. 아, <laughs> 그래, 그, 그런 애들 있지, 그런 애들 있지.
응? 응. 그치. 그런 쪽이실 것 같아. 그냥 생각만 해도 웃겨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초청장 못 받아 질투하시는구나, 이.
나라를 그렇게 아작을 내놓고 사람들 앞에 나서고 싶을까?
나의 존재함, 어떤 존재감, 건재함. 뭐 보여줘도 나쁠 거 뭐 있나. 반가워할 거야.
건재함?
아, 건재함.
그러면 저 올림픽 끝나고 소환되실 때 휠체어 타기는 어려우시겠다.
아, 그,
그렇잖아요. 이 초청 받아서 가실 때는 건재했는데 끝나고 소환되실 땐 갑자기 휠체어를 타봐. 그럼 이상하지.
아, 그런 게 있네?
그 생각도 해야 돼요.
아, 그 생각, 그걸 생각 못 했네?
개막식 땐 건재하고
잘 뜬다.
국가 안보에 써야 될 돈 특활비를 빼돌려가지고 그걸 미국 국세청 직원한테 뇌물로 줬어.
근데 심지어 그렇게까지 했는데, 이 년을 그래 했거든?
예.
근데 안 나왔어, 비자금이.
아이고 저런.
그냥 뭐 돈만 날렸지, 뭐 수고비면 뭐.
뇌물로 국민 혈세를
어, 미국에다. 어, 국가안보에 써야 될 돈을.
안보에 써야 될 특활비를 빼돌려가지고 정적들을 음해하기 위한 공작질로 날려먹었구나.
어.
이야.
<laughs> 아, 뭐 이거 갖고 놀래. 나 아직 내 밑바닥 다 안 보여줬다.
에휴, 에라이, 아이고.
어? 어머머?
에이, 그게 할 짓이냐, 진짜, 아이고.
에라이라니? 어? 아, 어이, 말을 놔? 어, 내 오빠야?
빵은 내가 선배야.
빵을 쏘.
아이고, 안보 털어먹으면서 국제범죄까지 저지른 거는 진짜 입이 쩍 벌어진다. 와, 폐막식 땐 아포.
같이 그럴 수도, 그럴 수 있지, 근데. 그럴 수 있지.
에이.
건강이라 하는 것은 하루 상관도 왔다 갔다 해. 어제까지 멀쩡했던 사람이 오늘 갑자기 비실비실 한두 번 보라? 괜찮아. 나는 탈 수 있어.
근데 형님이 미리 앞에서 다 하셔가지고.
아, 맞아. 아, 우리 쌍둥이가 그 다 했어. 그 카드를.
음.
앞에 먼저 다 전부 쳐가지고 말이야. 내 뒤에 똑같은 또 치면 그, 아, 안 산다고, 그거는. 에.
그럼 똑같은 거 또 치면 안 터져요.
그러니까, 나는 좀 더 막 나다운 거.
나, 뭐, 나만의 개성을 살 수 있는 거. 그런 퍼포먼스를 뭐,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아직 뭐 시간이 있으니까.
그, 저기, 낼름낼름 이거 하는 거, 입술에 침 바르는 거, 그건 꼭 해주시면 좋겠다.
응. 아, 이거? 요거?
네, 그, 그렇지.
아, 요 스피드는 나- 나를 못 따라와, 아무도.
<laughs> 예.
요거는 있잖아. 이게 타이밍이 없어. 근데 이거 다 이렇게 한...
네.
티비에스 구오구오쇼 백반토론.
음, 예, 우리 사회의 다양한 이야기를 점심시간에 함께 나눠보는 백반토론 시간입니다. 저는 지에이치입니다.
저는 엠비입니다.
음, 갈 거예요?
어디?
평창.
아,
그 초청장 받으셨다며.
긍정적으로 검토하고 있습니다.
음, 가는 쪽으로.
어.
아, 아니에요.
왜? 아니, 내가 그 자리를 빛내줘야지.
빛내주, 엠비님, 빛은 안 나.
반짝반짝. 응? 아, 그래?
빛나진 않고, 그냥 그런 건 있겠지. 그, 뭐랄까, 어떤 코믹함?
코,
그,